네, 이번 시간부터는 어, 대명사, 대명사 중에서도 어, 우리 첫 번째 시간에는 인칭 대명사와 재귀대명사를 공부할 겁니다. 자, 첫 번째 인칭 대명사라는 것은 뭐냐 하면, 인칭 대명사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대신하는 거라는 것은 알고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근데 인칭 대명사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주격이 있고 그리고 소유격이 있고 어, 목적격이 있다. 그래서 주격, 소유격, 목적격 정확하게 나누어서 써야 되는 것이 인칭 대명사고, 그럴 때 이 주격이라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주어로만 쓴다 이런 뜻이에요. 주어로만 쓴다. 다시 말해서 이런 주격에 해당되는 저 말들을 목적어 자리나 보어 자리에 갖다 쓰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격과 목적격이 같은 경우는 쓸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절대로 주격을 목적어 자리에 써서는 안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목적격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이것은 반드시 목적어로만 쓴다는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주어 자리나 보어 자리에 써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목적격의 경우는 비동사인 상황에서는 예외가 발생하는데, 가령 예를 들어서 I am me, I am Tivoli, 나는 나다, 나는 티볼리다 라는 자동차 광고 카피에 나오는 그 I am me, 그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나다라고 쓸 때 우리가 비동사 뒤에서 I am me 이런 식으로 써서 이 목적격을 보어로 쓸 수 있다. 어떤 경우에 한해서 비동사 뒤에서만 가능하다. 그래서 he is him, 그러면 그는 그다 이런 식의 표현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예외로 그런 거예요. 그렇지 않은 경우는 목적격들은 반드시 목적어 자리에 목적어로만 써야 됩니다. 그런데 이 목적어 자리라는 것이 그녀는 친절하다, 나는 그녀를 믿는다 해서 이렇게 동사의 목적어 나오는 이 자리도 목적어 자리죠. 가장 중요한 자리고. 그런데 with them 이렇게 썼을 때 전치사 뒤에 반드시 목적어 자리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 또는 to meet him 그렇게 썼을 때 이 him을 보면서 아, to 부정사, to 플러스 동사 원형 또는 동명사, 동사 원형의 ing, 분사, 동사 원형의 역시 ing 같은 패턴이죠. 현재 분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럴 때도 이 동사 원형이 만약에 타동사인 경우라면 그 뒤에 목적어가 오게 되는데, 역시 이 경우에도 사람인 경우에는 반드시 인칭 대명사의 목적격을 써줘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이해갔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목적어 자리라고 하는 것은 크게 세 가지로서 동사의 목적어, 그 다음에 전치사의 목적어, 그 다음에 준동사의 목적어, 우리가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나 동사 원형의 ing 같은 것들을 전부 다 준동사라고 한다고. 그러니까 그런 준동사의 목적어 이렇게 이해를 해서 목적어 자리가 세 가지 형태로 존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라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나는 그녀를 믿는다, 나는 그들과 함께 가기를 원한다. 그리고 그를 만나서 행복하다. 이렇게 이해, 이해를 하면서 아, 목적어 자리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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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목적어 자리로 있어야 되는 건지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소유격을 공부하는 건데, 소유격이라고 하는 것은 my, your, his, her, our, their 이렇게 나왔을 때 이 소유격 뒤에는 반드시 뭐가 나와야 되느냐? 명사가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이 소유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한정사라 그래요. 자, 관사 나왔을 때 한정사라는 말이 나왔었는데 여기 또 나옵니다. 이 한정사라는 게 뭐예요? 명사의 범위를 정해주는 말이다. 따라서 이 한정사 뒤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되느냐? 명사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소유격도 한정사예요. 그래서 이렇게 소유격이 나오게 되면 그 뒤에 반드시 명사가 나와서 반드시 소유격이라고 하는 것은 단독으로 절대 쓸 수 없다. 그리고 뒤에 반드시 명사가 와서 하나로 묶여서 이렇게 소유격 플러스 명사의 형태로 써야 맞다. 소유격이 혼자 나와서 쓸 수 있는 경우는 영어 문장상에 없는 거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소유격이라는 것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뭐냐 하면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대상이 되는 명사가 반드시 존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 소유격을 볼 때 꼭 기억하면서 만약에 소유격이 등장하면 무조건 묶으세요. 그런 다음에 쭉 가서 아무리 길게 나가든 말든 명사까지 가는 거야. 그런 다음에 거기서 묶고 이것을 하나로 보면 된다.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소유 대명사라는 건 뭐냐 하면 이 소유격이 있고 그 다음에 명사가 나와서 소유격 플러스 명사로 쓰이게 됐는데 이 소유격 플러스 명사 요것을 한 단어로 쓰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소유의 의미도 가지면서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의 역할도 하는 거, 이거를 가리켜서 우리가 소유 대명사라고 하는데 가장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기억할 거는 소유격 플러스 명사를 한 단어로 쓰는 거, 그것을 소유 대명사라고 한다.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이해갔죠? 무슨 말이지? 오케이. 자, 그러면서 보세요. 소유격이 등장하면 무조건 묶으세요. 그래서 my hat, 그럼 나의 모자. 자, 여기는 더 말이 많이 나오죠. 사이에 다른 말이 막 들어가더라도 역시 명사까지 묶어서 너의 매우 좋은 가방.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묶어서 나의 책. 이렇게 묶어서 너의 책, 그의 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때 자, 이렇게 나의 책을 한 단어로 썼을 때 나의 것, 그래서 뭐뭐의 것 이렇게 써서 mine. 자, 너의 책을 너의 것 이렇게 써서 yours. 그 다음에 그의 것 해서 his라고 쓰는데 이 소유 대명사를 쓸 때 소유격 my는 소유대명사 형태를 쓰게 되면 mine으로 쓰고 소유격 his는 소유대명사의 형태가 his로 같아요. 그런데 나머지는 이 소유격 R자로 끝나는 말에다가 요 R자로 끝나는 말에다가 뭘 붙여요? S를 붙이면 돼요. R에다가 S를 붙여. 그러면 이렇게 RS 형태로서 소유 대명사가 만들어진다. 그러면 정리하면 I는 소유 대명사가 mine, he는 소유 대명사가 his예요. 그래서 소유격과 소유 대명사의 모양이 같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단어들 her나 your나 our나 their나 이렇게 R자로 끝나는 소유격의 형태는 거기에다가 s를 붙여버리면 RS 형태가 되는 것이고 그것이 소유 대명사를 표시하는 방법이다. 이것을 기억하시면 돼요. 됐죠? 그러니까 아 여기서부터는 뭐다? 이것의 공통점은 R로 끝나는 단어고 그리고 s를 붙여서 RS 소유 대명사를 만든 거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그래서 요 내용을 봤으면 아, 요 정도로 어, 주격과 아, 소유격, 목적격의 개념을 이해하면서 또 소유격과 소유대명사가 어떻게 다, 다른 것인지 차이를 정확하게 이해하면 인칭대명사에서는 이것을 이해하는 게 가장 큰 핵심이다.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뭘 알고 있어야 됩니까? 그것은 재귀대명사인데 요 재귀라는 요 말, 요 말은 자기 자신에게 돌아간다는 뜻이에요. 재귀라고 하는 말은. 그래서 자기 자신에게 돌아가는 대명사다 이런 뜻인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 그건 나중에 이해하고 인칭 대명사의 이 재귀대명사라고 하는 것은 인칭 대명사의 소유격이나 또는 목적격에다가 self를 붙이거나 selves를 붙이는데 요 self를 붙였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요거는 단수란 뜻이고 selves를 붙였다는 말은 이것은 그렇죠, 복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단수의 형태일 때는 self를 그리고 복수의 형태는 selves를 붙인다. 그래서 I는 myself, you는 단수와 복수가 똑같죠? 그러니까 yourself, yourselves. 자, 그 다음에 himself, herself, ourselves, themselves 이런 식으로 재귀대명사를 인칭대명사의 소유격이나 또는 목적격에 self나 selves를 붙여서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것을 재귀대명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 왜 쓰냐 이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 또 이제 얘기가 복잡해져요. 그래서 가장 일반적인 예, 교과서적인 설명이 뭐냐 하면 주어가 자기 자신을 목적어로 가질 때 재귀대명사를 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주어가 자기 자신을 목적어로 가질 때 왜 재귀대명사를 쓰는데요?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져요. 그죠? 그러니까 이것에 쓰는 이유는 뭘 여러분들이 딱 기억하시면 이 재귀대명사를 왜 쓰는지 알게 되느냐 하면 이걸 기억하면 돼요.
A equal B일 때하고 A equal B가 아니다 일 때야. 자, 이렇게 A equal B일 때 A가 주어면 B는 주격 보어인 것이고 A equal B가 아니다 해서 A가 주어이면 B는 목적어인 겁니다. 그러면 A, B가 같으면 보어, A, B가 다르면 목적어예요. 이것을 기억을 첫 번째로 해주고, 방금 전에 우리가 주격, 소유격, 목적격 이 말을 할 때 무슨 말을 했냐 하면, 이렇게 목적격이라는 형태가 나오면 얘는 비동사의 예외적인 상황을 제외하고는 반드시 뭐로 써야 된다고 배웠어요? 그렇지. 목적어로 써야 된다고 배웠지. 그러니까 비동사, 비동사에서 우리가 보어로 쓰이는 경우가 있다면 그것은 인정할 수 있지만 그 나머지 경우에서는 반드시 목적격은 우리가 목적어로 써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I love me라는 이 문장을 보면서 이 문장이 뭐가 잘못됐는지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 A, B가 같으면 내가 나를 사랑하는 거니까 A, B가 같으면 이건 보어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비동사 예외를 빼고 목적격은 반드시 뭐로만 쓸 수 있다고요? 목적어로만 쓴다 그랬어요. 그러면 얘는 보어도 돼야 되고 목적어도 돼야 되는 이런 문제가 생겼지? 자, 그럼 문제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그러면 둘 다 쓸 수 있으면 언제 보어고 언제 목적어인데 문제가 발생한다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문장이 성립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문장에 성립되지 않는 문제를 해결해 줘야 될 거 아니야. 자, 그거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주어가 뒤에 나오는, 뒤에 나오는 명사랑 같은 사람일 때, 원래 얘는 보어로밖에 못 쓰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를 목적어로 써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면 그럴 때는 self나 또는 selves를 붙이는 저 재귀대명사를 목적어로 쓰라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문법적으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을 해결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따라서 주어가 자기 자신을 목적어로 갖게 되면 me라고 쓰면 안 되고 재귀대명사 myself라고 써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주어가 자기 자신을 목적어로 갖는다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주어가 자기 자신을 목적어로 가질 때 재귀대명사를 쓴다는 얘기는 주어가 자기 자신이 같아져 버리면 그것은 보어가 되는 영어의 기본적인 문법이 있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재귀대명사를 쓰는 거다. 이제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오케이. 요거를 잘 이해를 해보면, 그리고 A, B번 같다, A, B 다르다, 목적격일 때 목적으로만 써야 된다, 이 개념을 잘 이해하면 재귀대명사를 왜 쓰는지 알게 된다. 오케이? 예. 요렇게 정리하면 쉽게 정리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재귀용법과 강조용법에 대해서 시험에 가끔 내는 선생님들이 계세요. 그러면은 이걸 틀리는 학생들이 있는데 이 재귀용법과 강조용법은 아주 간단한 거예요. 하나만 딱 기억하면 돼요. 무슨 얘기냐면 재귀대명사를 쓰는 목적이 뭐라 그랬어요? 자기 자신을 목적어로 가질 때라 그랬죠. 이 목적어로 쓰는 걸 갖다가 재귀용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동사의 목적어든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나 동사 원형의 ing 그것의 목적어든 아니면 전치사 뒤에 이렇게 명사로 나올 때 이 전치사의 목적어든 어떤 목적이든 간에 목적어 자리에 목적어로 쓰는 경우가 생기면 그것은 재귀용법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 보다시피 He himself works to live with his family. 그의 가족과 함께 살기 위하여 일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목적어 자리에 없죠? 그럴 때는 이거 뭐야? 그는 그 스스로 이렇게 말하면서 이런 거를 갖다가 우리가 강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것도 보세요. 그녀는 나를 사랑한다. 어떻게? 그녀 스스로가. 그녀는 그녀 스스로가 나를 사랑해. 그러면 이것은 목적어가 아닌 상황이잖아. 그러면 뭐예요? 이런 것은 강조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러니까 목적어로 썼느냐? 그랬을 때 아, 썼어. 그러면 재귀용법. 목적어 자리에 쓰이지 않았어. 그럼 뭐야? 그것은 강조용법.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그것만 이해하면 어, 그 분당에 있는 모 중학교 삼 학년 시험 문제에서도 이게 몇 번 나온 적이 있었는데 이거를 학생들이 틀려가지고 와. 그죠? 그리고 에, 그, 그 분당 옆에 모 고등학교에서도 이, 이 시험을 똑같이 냈더라고. 에? 그런데 그 시험 문제를 또 틀려가지고 온다고요. 뭘 몰라서? 재귀용법과 강조용법의 개념을 이해 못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를 설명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 하면 시험에 나오기, 나오기 때문에 시험에 나오면 그 시험을 맞춰서 중간고사 시험 점수를 받아야 되고 기말고사 점수를 받아야 되고 그걸로 등급이 결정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왜 이걸 문법을 일일이 가르치냐 그러는데 시험에 내거든요. 어디에서? 중간고사, 기말고사에서. 그러니까 외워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재귀대명사는 이 전치사 플러스 재귀대명사는 그 의미를 잘 기억하면 되는데 그 기억해야 될 의미가 있는 그 전치사 플러스 재귀대명사가 많지 않아요. 첫 번째가 이 by랑 쓰이는 경우예요. 그러니까 by랑 재귀대명사가 같이 나오잖아. 그러면 이거는 뜻이 혼자서, 홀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 소년은 혼자서 무거운 책상을 날랐다 이런 얘기고, for가 쓰이잖아. 그래서 for가 재귀대명사랑 같이 나와요. 그렇게 나오면 이것은 혼자 힘으로 또는 자신을 위하여 이런 뜻이 돼요. 그러니까 너는 너 혼자 힘으로 영어를 공부한다. 또는 너는 너 자신을 위하여 영어를 공부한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그에게 있어 돈은 in itself, 그러니까 이거는 근본적인 또는 본질적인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에게 있어서 돈은 아주 근본적인 목적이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근본적인 이런 뜻으로 이해하면 돼요. 본질적인 이런 뜻도 됩니다. 자, 이건 뭐냐 하면 of가 나와서 itself, in, 또 in은 반드시 itself, 그 다음에 of도 itself 나와야 돼요. 이것은 저절로 또는 자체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것은 그 자체로 명백하게 될 것이다. 그것은 그 자체로 또는 저절로 명백해질 것이다. 이런 표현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between이 나오게 되면 between ourselves, 이건 다른 말이 안 나와요. between은 ourselves랑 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between ourselves, 그래서 우리끼리 얘긴데 뭐 우리끼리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let's not start a war between ourselves 이렇게 쓰면 우리끼리 전쟁을 시작하지 말자 이런 표현이고, beside oneself 제정신이 아닌 거, in spite of oneself 자기도 모르게 이런 의미로서 이것을 정리해 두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재귀대명사, 전치사 플러스 재귀대명사의 형태까지 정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칭대명사의 기본 개념을 정리하는 것과 전치사 그 아, 전치사 플러스 재귀대명사까지의 요 재귀대명사 파트까지를 정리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데, 그런데 특히 재귀대명사 요 파트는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잘 정리해서 자기 걸로 만들어 놔야 됩니다. 아시겠죠?